지금 여기 돌산권에 있는 그 화태도라는 섬에 왔습니다. 오늘 그 간조 시간이 5시경이고요. 지금이 오후 2시가 좀 넘은 시간입니다. 그러니까 3시간 남았는데 지금 간조가 진행 중입니다. 항상 그랬던 것처럼 민장대의 새우 미끼를 사용해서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
응, 아니야, 이거 내가 끼우는 거야. 너 하고 싶은 데서 엄마 이거 만들고.
들어가자마자 바로 입질을 해서 한번 들어 올렸는데 전갱이가 올라왔습니다. 전갱인데 이런 정도는 뭐 귀여운 사이즈니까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누가 안 가져왔나 우리? 여기 손맛은 좋습니다. 민장대는 장점이 손맛입니다. 제 발 앞에도 여기 낚시한 사람이 쓰레기를 버리고 갔는데 제발 낚시하면서 쓰레기 좀 버리지 마세요. 욕 먹으면서까지 낚시하면 안 되잖아요. 물살이 빨라서 지금 입질을 했는지 안 했는지도 모를 정도로 빠른 시간 내에 던지자마자 미끼가 사라집니다. 이건 그냥 손맛이 아니라 눈맛 보는 정도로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은 상황이네요. 이것도 전갱이겠죠? 여기 전갱이가 쫙 깔린 모양입니다. 수심을 좀 더 주면 좋긴 좋을 텐데, 또 물고 들어갔네. 어우, 전갱이지 뭐 이거. 전갱이야, 전갱이. 전갱이가 줄을 서서 올라옵니다요. 아이고, 아이고, 저거 잘 풀어줘야 되는데. 여기는 지금 원래 포인트는 저쪽 이 석축형 방파제의 끝자리 부분이 포인트인데, 지금 그쪽에는 이미 자리를 잡고 낚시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냥 이쪽에서 편하게 앉아서 경치 보면서,
농어라는 뜻이 농어?
예, 예.
농어 새끼.
여기는 그 농어 새끼나 뭐 자리돔, 또 뭐 뱅어돔, 전갱이, 용치놀래기, 뭐 볼락, 뭐 등등 온갖 고기가 다 나오는 곳입니다. 그러니까 초보자분들 손맛 보시려면 여기 오시면 돼요. 가을에.
던지자마자 바로 미끼가 사라지는데 바늘이 좀 큰 것 같습니다. 이게 이따 저녁에 갈치 잡으려고 준비한 바늘이라서 여기 있는 조그만 고기들 잡기에는 좀 약간 어려움이 있네요. 여기는 그 민장대로 낚시하려면 중들물 정도, 그러니까 물이 어느 정도 찬 상태에서 만조가 되고 다시 물이 중간 정도로 빠질 때까지 그 시간 정도에게 낚시하기 편하겠습니다. 아직 학꽁치도 돌아다니네요. 학꽁치가 지금 찌를 건드려 가지고 찌가 비스듬히 누워서, 근데 학꽁치 걸리진 않고 먹이만 따먹고 있습니다. 뭐가 물었는데 힘 좀 쓰는데요. 자, 뭐가 올라올까요? 아, 이게 뭐냐. 이런 건 올라오면 안 되는데 망상어입니다.
야, 거기 가지 말고 여기로 와라.
야, 또 옆치기로 얘는 이런 사태가 났습니다. 이거 문제 생겼습니다. 이거 농어 새끼 같은데, <clears throat> 조심해서 빼가지고, 어짜! 그래서 학꽁치 채비로 바꿔보지 그래.
학꽁치를 잡으려면 학꽁치가 몰려.
<laughs> 잡아달라고 몰려오니까 어떻게 한번 잡아줘야지. 야, 학꽁치 맛있어. 저거는 좀 어느 정도 크게 되는 것 같은데 한번 잡아볼까? 잡아볼까? 보자. 다 띄어먹네. 이거 경치 구경하는 거 아니면은 이거 정말 화나겠는데. 그래, 낚시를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 그 낚시 장소에 가서 거기에 다니는 주요 물고기들이 무슨 물고기인지 파악한 후에 그 물고기에 맞는 채비를 해서 던져야 되는 거죠. 이렇게 얻어 걸리는 걸로 이거 학꽁치 이렇게 잡히면 <laughs> 이건 좀 쑥스러운 겁니다. 네, 이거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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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리가 났네. 사이즈도 작고.
전갱이가 올라왔습니다. 이거 뭐 소금 해가지고 튀겨 먹으면 맛있게 사이즈라서 이런 건. 옆에 계신 저 조사님이 뱅에돔을 잡았습니다. 여기 뱅에돔도 있습니다. 온갖 물고기가 있는 곳이죠. 학꽁치 밥 주러 왔네. 오늘의 낚시는 물고기보다 풍경을 낚는 그런 낚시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경치가 정말 좋습니다. 저기 배가 한 척 들어오는데 저 배를 타고 어딘가 섬으로 가보고 싶네요. 배가 연속으로 들어옵니다. 자, 출항했던 배들이 들어온다는 건 하루가 마감되어 가고 있다는 뜻이죠. 낚시도 주간 낚시는 마무리가 되어 가고 야간 낚시를 대비해야 되는 시간입니다. 이건 밑밥용 크릴 새우를 미끼용으로 사용하려고 할 때 애로사항이, 어떤 날은 품질이 좋아서 미끼로 사용하기 쉬운데 어떤 날은 아주 토막이 나 있어서 사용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오늘이 지금 그런 경우인데 오늘은 제대로 된 고기는 못 잡고 뭐 전갱이, 뭐 이상한 이름도 모르겠는 물고기 뭐 등등 전부 풀어주는 물고기만 지금 여러 마리 잡았네요. 이런 날도 있습니다. 낚시하다가. 어휴, 뭐가, 아유, 뭐가 이렇게 힘을 쓰나 했는데, 제법 쓸만한 전갱입니다. 할 수가 없어요. 할 수가 없어요. 여기 있어요. 어디다가, 일단 저건 좀 전에 그거는 소금 뿌려서 구워 먹으려고 킵했습니다. 여기 여수까지 와서 그래도 물고기를 잡아서 좀 소금 뿌려서 구워 먹기도 하고 그래야 되니까 몇 마리는 챙겨 가야 되겠습니다.
오늘은 경치 좋은 여수 화태도에서 짬낚시를 즐겼습니다. 뭐 멋진 물고기는 잡지 못했는데 경치가 좋고 뭐 작은 뭐 전갱이나 또 뭐 이름을 좀 모르겠는데 그런 물고기들 뭐 여러 마리 그런 걸로 잔잔한 손맛을 보고 낚시는 이만 마감을 할까 합니다. 화태도 경치 좋습니다.